자, 요번엔 이거 볼게요. 자, 요 사주가 아주 좋은 사주죠. 보시면. 자, 보시면 요 사이사이에 뭐가 꼈습니까? 여기? 사와 꼈지. 요건 신자진 수국해.
예.
이게 자가 낀 겁니다. 이거.
아,
자가 낀 거예요. 이거는 미가 꼈죠. 아니, 미 꼈습니까? 안 꼈?
오미신이니까, 예.
미 꼈잖아요. 그것도. 자, 그러면 말은 8글자인데 사주 8글자 아닙니까? 8글자인데 실제로는 11글자요.
자가 끼고.
아, 3개가 더 꼈잖아, 여기.
세 개 더 하니까.
11글자. 그건 이제 축구선수 8명 뛰는 사람하고 이 11명 뛰는 사람하고 틀리듯이 이 사주가 틀린 거야. 거기다가 신강하죠.
엄청 신강하죠.
신강하죠. 신강. 거기다가, 뭐뭐 다 있습니까? 관, 재, 식상, 인수 다 있잖아요.
오행이 다 있고. 수가 없잖아요, 지금.
자, 수는 왜 없습니까? 여기 임수 있지, 신진 있지, 자 꼈지.
신진수국해서,
수 있는 겁니다. 이건 또 재, 고장이고.
다 있는 거구나.
다 있는 거예요, 다. 자, 지금 얘기할 게 뭐냐면, 옛날에 우리가 술해 천문살 이면서 수레가 있으면 또 뭐 한다 그랬어요?
천문.
대궐에 들어갈 수 있다 그랬어요. 대궐에. 예? 이번에 배운데 한번 보세요. 배운데 우리 이것도 배웠습니다. 예전에. 재궐. 재는 이게 무슨 제자입니까? 황제, 대궐 이런 뜻이에요.
예.
그럼 여기서 뭐냐면 이것도 이렇게 보는 겁니다. 연은 요 오하죠. 오. 오죠, 오. 연은 뭘로 보냐? 재로 봐요. 재. 재. 그 다음에 재도 되고요. 좌향 이런 얘기 들어보셨죠?
예.
좌로 보고요. 향이 있어요. 그러면 좌와 향은 180도예요.
반대.
180도.
예, 예, 예.
아시죠? 좌자면 무슨 향이에요?
오향.
오향이죠, 오향. 그래서 임금은 북쪽을 뒤로 하고 오향, 남쪽을 본다 해서 남면한다 그러잖아요. 남면. 남쪽을 바라본다. 이게 이제 그러면 나는 여기 오니까 뭐가 있어야 돼요?
자가 있어요.
뭐 자 숨어 있잖아요. 그럼 이거는 재, 자는 골. 그 어디에 들어갈 수 있다?
대궐에.
대궐에. 대궐에 들어갈 수 있다 이 얘기예요. 대궐에. 예.
저 사람 사주는 대궐에 들어갈 사주다.
아니, 그러니까 우리 자, 또 이름 떨치는 건 뭐라 했어요? 천관 지축, 이거 했죠? 아, 나도 천간지축 있다고 그랬잖아요. 그처럼 해동제골도 있는 사람 많겠죠? 이 사람같이 이렇게 생긴 사람도 많겠죠? 그러니까 제가 얘기는 이건 특수격식으로 사주가 좋으면 이런 격이 있으면 더 좋은 거지. 무조건 좋다고 얘기 안 했어요, 분명히. 내가 가지고, 만약에 천간지축이다. 근데 내가 신약하니까 운 좋을 때만 이름 나고 운 나쁠 때는 이름 못 나요. 근데 신강하고 운도 좋고, 근데 이런 뭐 천관지축이나 회동제골이나 뭐 이런 걸 들고 있으면 그렇게 요새 이제 대골이 아니고 어딜까요? 청와대겠지. 요새는 청와대겠죠. 이 사람이 자, 좌도 갖고 있고 여기 자도 있어서 좌우충하니까 제골을 가지고 있다. 제골. 아시겠죠? 제골을 가지고 있는데 여기서 왜 암료제골이라고 하냐면 자는 드러났어요? 안 드러났어요?
숨어 있죠.
그래서 암이에요. 암암리 들어가 있다. 회동제골은 드러나 있는 거고. 그래서 이제 일단은 이거 좀 보시면, 자, 이 사람이 유명한 분이에요. 유명한 분. 자, 여기 중국 청나라 때 유명한 사람이 몇 사람 있죠? 청나라 때 유명한 사람. 황제. 에이. 강희, 옹정, 건륜 이 사람이 아주 유명한 분이에요.
예, 상대죠.
3대 이 사람이 아주 그 뭐랄까 중국의 그 뭐라 그럴까? 부흥기? 뭐 부흥기? 우리나라로 얘기하면 세종대왕, 뭐 또 유명한 또 무슨 뭐 정조대왕 뭐 이런 꼴이야. 뭐 이 유명한 분이에요, 이분. 이 세 분이 쭈루룩 있어요. 이 사람이 강희제입니다. 강희제. 황제를 60년간 했어요. 이 사주가 강희제 사주.
강의사.
강희제 사주. 자, 신강한데 제골을 가졌고, 그러니까 요새 같은 청와대 제골을 가졌고, 용신도 뚜렷하죠.
뭘 잡아야 돼?
용신은 뭐 잡을까요? 여러분이 볼 때 뭘 잡으면 좋을까요?
갑목도 필요하고 신금도 필요한데.
자, 관도 필요하고요.
예.
또 신강하니까 또 뭐도 해야 돼요?
설계해야 돼.
설기도 해야 되고. 자, 금도 있잖아.
관도 가져야 되고.
관도 있고요. 근데 이 관이 살아있어요. 진토의 뿌리를 받고 신진, 수국에 딱 있잖아요.
예, 예. 수국구에 뭐 갑목이라고 그러는 거예요.
근데 이제 신강하니까 신금으로 설기 빼줄 수도 있잖아요.
설계.
그러니까 이제 설기를 해갖고 신진수국까지 갈 수 있잖아요. 오화는 용신이 안 돼요. 오화나 무토는 용신이 못 되잖아. 오화나 무토는 용신이 못 되잖아요. 신강하니까.
아니요. 토가 많으니까 목이 필요한 거 아닌가?
아, 목이 필요한데, 목이 지금 뚜렷하잖아요. 뚜렷해. 그러면 왕희 순세가 낫지 않냐, 그 얘기야.
아, 순세.
목은 살아있으니까 신진수국 위에 있고 갑목의 뿌리가 있으니까. 그리고 금수운이 오면 좋잖아요.
대박나는 거예요?
그죠? 그럼 여기서부터 금수운으로 왔잖아요. 여기 이제 빼고 임신, 계유, 갑술 지나가고 해, 자, 축 이런 식으로 쭉 왔잖아요. 이렇게. 거기다가 자, 여러분 보실 때면 무가 갑무경은 뭐가 귀인이에요? 축미가 귀인이죠. 예? 그 미가 여기 숨어 있죠.
4, 5, 아, 오미신에
그러면 또 천을귀인도 가지고 있잖아요, 여기.
다 가지고.
천을귀인도 가지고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뭐라 그럴까? 귀인도 있고, 아까 얘기한 대로, 뭐죠? 재, 여기 골도 들어가 있고, 신강하고, 운도 좋고. 그래서 황제 사주다 이거죠, 황제. 재골을 가지고 있으니까, 재골을. 그러니까 재골을 가지고 신강하고 운이 좋아서 된 거지, 재골만 가졌다고 되는 게 아니다고 내가 자꾸 얘기를 하잖아요. 응?
근데 이제 무토가 세 개면 경쟁자가 있었어.
아, 뭐 경쟁자가 있었죠, 당연히. 경쟁자가 당연히 있었죠. 없는 건 아니죠. 그렇지만 내 운이 좋으니까 내가 이겨나갔다. 운이 좋으니까는 이게. 그러니까 60년을 했다는 거죠, 이게. 거의. 그러니까 엄청 장수한 거예요. 엄청 장수. 옛날로 비하면 거의 75인가 6에 돌아갔으니까 이 어릴 때부터 여기 15세부터 이 올라갔으니까.
이제
15세부터 올라갔으니까. 근데 역사에는 이렇게 써 있어요. 8세부터 즉위했다. 그럼 8살부터 황제에 갔는데 너무 어리니까 수렴청정을 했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래갖고 14살부터 뭐 10살부터 내가 이제 자기가 정치를 했다.
신정.
친정했다. 이때는 뭐 대리 뭐 수렴청정을 했든지 하고 이건 이제 친정을 했겠죠. 그래도 14살짜리가 친정해도 뒤에서 다 코치하고 뭐, 또 뭐, 고문자문 또 정승들이 도와주고 하는 거지. 뭐 혼자 다 하겠어요.
엄마 있겠지?
다 여러 가지 뒤에서 했겠지.